성령 강림주일입니다. 아, 그렇게 길었던 아, 우리 부활절 아, 우리 교회력으로 지난주일에 아, 일곱 번째 주일을 보내고 아, 오늘 성령 강림주일을 아, 맞이했습니다. 성령 강림 절기가 이 교회력으로 굉장히 길다 그랬죠. 아, 성령 강림 절기는 대림절이 시작되는 직전까지 계속되니까 굉장히 깁니다. 왜 그렇게 기냐? 아, 그만큼 아까 장로님 기도하셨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섰을 때 성령의 그 은혜를 입고 우리가 정신이 또 새로워지고 마음이 새로워지고 믿음이 새로워지고 삶이 새로워지는 그런 삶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성령 강림 절기가 굉장히 길다 하는 의미들을 알고 여러분 성령 충만하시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시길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신 후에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기도를 했습니다. 그 기도를 하던 중에 오순절에 성령께서 그들 가운데 임하심으로 그들 모두가 하늘의 능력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교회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것을 기념하는 주일이 바로 성령 강림주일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우리는 지금도 계속되고 있는 이 성령의 역사를 재확인하고 오늘의 이 땅에 세워진 교회들이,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 주사랑교회가 초대교회와 같이 활기찬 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본문을 보니 에스겔이 본 환상인데 죽어 마른 뼈들이 흩어진 골짜기에 주의 영이 그 위에 임하시자 뼈들이 맞추어지고 살아나서 큰 군대를 이루었다 하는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군대, 바로 마하나임입니다. 이 환상의 의미는 마른 뼈와 같이 시들은 사람들의 그 영혼이 성령의 역사로 다시 살아날 것을 의미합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을 좀 말씀을 드리는 게 오늘 말씀을 듣는 데 도움이 되리라 생각을 합니다. 에스겔이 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지 십일 년이 지나서 이 이스라엘 남쪽 나라 유다, 남유다 왕국이 멸망을 했습니다. 바벨론 제국이 아무리 신흥 강국이라고 해도 이 강국 애굽이 남유다를 지켜줄 것으로 굳게 믿었지만 그 믿음이 헛된 것임을 깨달았을 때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이 믿음의 대상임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인간의 눈에 보이는 세상의 것을 의지하고 붙잡아 보지만 그것이 헛된 것임을 깨달을 때에는 세상과 사람에게 철저히 실망할 때입니다.
외세의 멸망을 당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던 에스겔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바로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에 여호와의 신이, 그러니까 성령, 하나님의 영, 예수님의 영입니다. 여호와의 신이 에스겔을 골짜기 한가운데로 이끌어 가셔서 마른 뼈들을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질문을 하십니다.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이에 에스겔이 대답을 합니다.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여러분, 신약 성경에 예수님의 제자 중에 이렇게 대답을 한 사람이 있죠. 누굽니까? 베드로가 생각이 나죠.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러니까 예, 주님 사랑합니다. 당연한 말씀 아닙니까? 그렇게 얘기하지 않고 주께서 아시나이다 그랬습니다. 자신이 직접 대답을 하지 않고 여호와께서, 주님께서 직접 내리시도록 여지를 둔 것은 바로 에스겔 자신도 스스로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얼마나 믿을 수 없는 존재인가 하는 것을, 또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가 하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여호와께서 마른 뼈를 살리실 수 있다는 믿음이 없었어도, 그리고 주님을 사랑한다는 확신이 없었어도 아니었습니다. 믿음도 있고 확신도 있고 연약한 자신을 누구보다도 잘 알기에 감히 대답을 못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고 여호와께서 에스겔을 책망하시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지금 있는 모습 그대로 주님 앞에 나아가야 됩니다. 남들과 비교하면서 나 자신을 과장할 필요도 없고 나를 포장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사 절에서 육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에스겔에게 마른 뼈를 보여준 이유는 이 마른 뼈들을 통해서 현재 이스라엘의 모습을 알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그러니까 바벨론으로 끌려가서 멸망을 당한 이스라엘의 모습이 마치 마른 뼈와 같다고 하신 겁니다. 그리고 본문 십일 절 말씀에 보면 이 뼈들은 이스라엘 온 족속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스라엘의 온 족속이다. 시체를 보여주신 게 아니라 죽은 지 오래돼서 시들어 말라버린 뼈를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소망이 없는 상태를 확인시켜 준 거죠. 그런데 이 마른 뼈를 보여주신 것으로 끝이 아니라, 더 이상 소망 없음을 확인시켜 주는 것으로 끝이 아니라 그런 가운데서도 살아날 희망이 있고 소망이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너희가 살아나리라. 너희가 살아나리라.
두 번 말씀하십니다. 아, 제가 말씀했다는 게 아니고 두 번 성경이 그렇게 말씀하세요. 너희가 살아나리라. 너희가 살아나리라. 두 번을 말씀하시고 너희가 알리라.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호와라는 이름의 뜻을 아시죠? 야훼, 여호와, 바로 스스로 있는 자를 뜻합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라는 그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러 가기 직전에 묻고 얻은 바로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여호와, 야훼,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누가 보내서 왔냐고 물으면 뭐라 말하면 좋습니까? 이렇게 하고 묻자 하나님께서 여호와라는 이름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호와는 바로 스스로 있는 자라는 뜻, 바로 그 이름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고 있습니다. 마른 뼈를 살아나게 하신 분이 바로 여호와인 줄 알게 되리라. 애굽에서 종살이를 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신 그분 여호와인 줄 알게 되리라. 지금 바벨론의 종살이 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살려주겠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 마른 뼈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상황을 알려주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내 자신의 모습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지금의 현실만 볼 게 아닙니다. 내 모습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진정한 나의 모습, 그리고 나는 누구인가? 하나님 앞에서 나는 어떤 사람인가? 마른 뼈, 이 말씀은 오늘 나에게 주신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칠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해 보면 에스겔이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자 마른 뼈들이 서로 붙어서 연결이 되더니 그 뼈에 힘줄이 생기고 그 위에 살이 오르고 그 위에 가죽이 덮였습니다. 여러분 안 믿어지시죠? 네, 안 믿으시니까 의아해 하시는 것 같은데 여러분 믿으십니까? 네. 마른 뼈에서, 뼈에서 이제는 겉으로 볼 때는 완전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생기가 사방으로부터 와서 그 사람을 살아나게 했는데 그들이 살아나서 뭘 이뤘다고 했습니까? 극히, 그러니까 지극히 엄청나게 큰 군대를 이루었다 그랬습니다. 이 하나님의 군대, 마하나임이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군대를 이루었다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군대가 되었다는 것은 단지 마른 뼈가 살아났다는 것만을 의미하는 게 아니죠.
하나님의 군대가 되었다는 것은, 군대, 군대는 군인은 뭡니까? 전쟁을 하는 존재들이잖아요. 전쟁에 나가서 싸울 수 있는 강한 용사가 되었다 하는 것을 알려주는 말씀입니다. 무늬만 살아난 게 아닙니다. 뼛속 깊이 살아나게 된 겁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 말씀, 이런 말씀이 있죠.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여러분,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라고요? 하나님의, 따라하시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천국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기도하실 때 여러분 어떻게 기도해야 되겠습니까? 주님, 제 천국 가기 제 합당한 사람이죠? 여러분, 하나님 제가 그렇게 믿어요. 그게 아니라 그냥 그렇게 기도하지 않으셔도 이렇게 기도하시면 천국 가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기도해 보실까요? 하나님, 제 삶이 하나님의 뜻대로 사라지게 해 주십시오. 아멘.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게 되면 하나님께서도 그 삶을 기뻐하시고 천국에 들어가는 그런 인생으로 복 주신다는 겁니다. 바벨론 제국에 의해서 심판을 받은 이스라엘이 딱 이랬습니다. 주여 주여 하는 자였습니다. 입으로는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지만 그 마음으로는 우상을 숭배했습니다. 말과 행동이 다른 거죠. 그래서 마른 뼈처럼 멸망을 당해서 바벨론 포로가 되어 비참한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의 말과 행동이 다르고 또 삶과 신앙이 다르다면 마른 뼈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지금 우리는 성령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시대에는 성령만이 활동하시는 게 아니라 다른 영들도 같이 활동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거룩한 하나님의 영이 활동을 하고 계시지만 또 악한 영들도 공존하고 있다는 거죠. 그럼 이런 시대에 여러분, 아까 기도 우리가 이러면 됩니다 하고 말씀드렸는데, 이런 시대에 영이 혼란한, 혼탁한, 혼돈된 이런 상황에 살고 있는 우리의 기도는 어떤 기도가 되어야 되겠습니까? 한번 우리 그렇게 기도 한번 해보시죠. 하나님, 제게 영적 분별력을 주시옵소서. 영적으로 거룩하고 또 세속적이고 악하고 선하고 하는 것을 분별할 수 있는 분별의 영을 내가 판단하는 게 아닙니다.
영, 하나님의 영이 그것을 분별할 수 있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항상 우리가 인사할 때 할렐루야, 성령 충만하세요, 행복하십시오, 이렇게 인사를 할 때 성령 충만하다는 그 말이 그냥 가볍게 툭 던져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왜 성령 충만해야 되는지 아시겠죠? 하나님의 영, 예수님의 영이 충만할 때 우리가 그 예수님의 영, 보혜사 성령님의 지도를 받을 수 있고 옳고 그른 것을 분별할 수 있고 거룩과 세속적인 것을 구별할 수 있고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아낼 수가 있게 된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의 뜻인 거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사람은 어디에 들어갈 수 있다고요? 천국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부입에 참석하신 모든 성도님들은 하나님의 뜻대로 믿음 삶을 충실히 살아내심으로 천국, 하나님의 나라에 넉넉히 들어가는 복된 인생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바른 신앙을 하고자 할 때 바로 이 영들의 활동을 바로 구분할 줄 알아야 됩니다. 아, 지난 주일까지 우리는 교회력으로 부활절 절기를 지켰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예언자들이 모든 사람에게 성령의 은사를 주리라고 약속한 것을 실현한 겁니다. 그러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은 사도들에게 약속하신 대로 성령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성령은 우리 주님을 무덤에서 일으키신 생명의 능력으로 이 세상에 머물게 계시게 되었습니다. 머물러 계시게 되었습니다. 성령은 교회 안에서 역사하고 있고 이 교회를 통해서 믿는 자들을 새로운 피조물로 변화시키고 계십니다. 여기서 보니까 뭐 교회 한정적으로 얘기하는 것 같은데 그거 아닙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뭡니까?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뭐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교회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교회는 교회인데 이 교회 건물 유형의 건물 교회는 그냥 딱 틀을 잡고 있는 이렇게 움직임이 없는 교회지만, 건물 교회는 움직임이 없는 교회지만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움직이는 교회인 거예요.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진정한 의미에서 교회인 겁니다. 그러니까 주사랑 교회라는 그 이름, 교회 이름을 가지고 여러분들은 세상 가운데서 믿음 삶을 사시는 거죠. 여러분, 이렇게 볼 때 우리가 세상의 삶을 그냥 허투루 사시면 안 되겠죠. 당연히. 우리는 누구 앞에 서 있습니까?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 서 있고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세상에서 움직이는 교회로서 사명과 이 본분을 이루면 결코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신약시대에 있어서 이 성령과 이 교회, 이 교회는 언제나 함께 결부가 되어서 서로 떨어질래야 떨어질 수가 없는 불가분의 관계에 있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신 성령은 이제는 교회 안에서 역사하시고, 또 교회에 분리된 성령은 한낱 악하고 또 더럽고 추한 그런 귀신에 지나지 않고 성령과 분리된 교회는 세속적인 집단에 불과합니다. 그러니까 교회의 정의를 제대로 내리지 못하고 교회의 그 성격, 속성을 잘 모르는 사람들은요, 교회 오면 아유, 그래도 사람들 많이 모이고 하니까 하, 내가 뭐 장사를 하는데 이거 좀 팔면 되겠지, 이거 아, 숫자를 생각하면서 아 그래, 계산이 벌써 되는 거예요. 저 그거 신앙생활 하는 거 아닙니다. 그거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교회는 영적인 신앙 공동체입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공동체이고요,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게 될 때 아멘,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고 내가 순종하는 삶을 살아내기 위해서 결단하는 그런 곳이 교회인 것이지, 세상 사람들이 세상의 논리로 교회에 와서 이러쿵저러쿵하고 내 판단과 내 지식으로 판단하는 곳이 교회가 결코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교회 안에서는 뭐가 제일 중요하면 믿음이 중요한 거거든요. 어떤 일을 하려고 할 때 믿음으로 나아가야 되는 거지, 지금 내 생각에 약하다, 강하다, 풍족하다, 넉넉하다 이것 보고 하는 거 아닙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령의 능력을 입고 이 교회가 능력 있는 교회로 세워지게 되면 못할 일이 없습니다. 교회의 놀라운 역사는 주님이 바로 깃발을 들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움직이는 교회로서 바로 세워져 계시고 그 역할과 사명을 다한다 그러면 이 교회 전체 대그룹의 공동체 안에서는 정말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게 될 것이고, 우리 교회가 그런 일들을 능히 감당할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결국에 이 교회와 성령은 연합을 해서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 교회와 성령은 그리스도가 이루가신 이 구원의 역사와 깊이 관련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을 뭐라 그럽니까? 그 이름을 뭐라 그럽니까? 보혜사라 그럽니다. 그런데 이 말은 보호자 뭐 또는 지지자를 뜻합니다. 뭐 위로자, 뭐 상담자, 뭐 여러 가지로 얘기할 수 있겠죠. 다 나에게 유익이 되고 나를 도와주시는 분이라는 거죠. 이 보호자로서의 그 성령의 기능은 그리스도인들이 그리스도의 그 복음을 전가하는 일에 있어서 그들을 돕고 강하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이 보호자로서의 성령은 그리스도인들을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십니다. 그러니까 성령님은 진리의 영이신 거고 생명의 영이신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 자신이 진리라고 했기 때문에 성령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계시를 충분히 알게 하고 이 계시를 세상에 선포할 능력을 주십니다. 다시 말하면 성령은 이 교회로 하여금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그 구원의 역사를 깨닫게 하시고 믿게 하시고 그것을 선포하게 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의 사명이 뭔지 아시겠죠? 여기서 말씀하는, 여기서만 우리가 교회의 사명을 찾아보더라도 교회는 구원의 역사를 깨닫는 공동체, 그리고 교회는 믿음의 공동체, 그리고 교회는 하나님의 능력의 그 역사를 선포하는, 능력을 선포하는 공동체, 이렇게 정해볼 수 있겠죠. 결국 이 성령은 교회를 통해서 이 구원의 복음을 널리 전파하십니다. 우리가 사도행전을 볼 때 이 사도행전을 성령의 능력을 기록한 그런 놀라운 역사 사건들을 기록한 이 말씀들이 많이 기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사도행전을 별칭으로 얘기하면 성령행전이라고도 얘기합니다. 사도행전을 볼 때 그곳에 나타난 주인공은 사도 베드로나 뭐 사도 바울을 알기 쉽, 바울로 알기 쉽지만 사실은 교회 안에서 역사하신 성령이 주인공이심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도행전에서 성령이 하시는 일은 병 고치는 기적이나 방언하는 데 있는 게 아니고 예루살렘에서 시작된 구원의 역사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전파하게 하시는 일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성령은 때로 병도 고치게 하고 방언도 하게 하시지만 그것은 어디까지나 복음을 전하는 한 방편일 뿐이지 그것이 성령의 주 임무가 아니라는 것이 너무나도 확실합니다. 고린도전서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의 신비로운 지혜를 우리에게 나타내 보이셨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런데 이 신비로운 하나님의 지혜란 바로 그리스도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리스도는 지혜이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지혜는 그리스도이시다. 결국 성령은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룩된 구원의 역사를 깨닫게 하시고 널리 전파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그러면 성령께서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 행하시는 일이 뭘까요? 그건 역시 구원의 역사와 관련된 것입니다. 성령은 우리를 육적인 죄에서 구원하시고 거듭나게 하시고 기도로 우리를 도우시고, 여러분 반응 안 하시네요? 동의를, 동의를 해주셔야지. 그래야 제가 동의를 하시는지 안 하시는지 제가 알 거 아닙니까?
성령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거듭나게 하시고 기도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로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에 봉사하게 하십니다. 성령은 은사를 우리에게 나누어 주시고 우리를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변하게 하십니다. 성령께서 우리 믿음의 성도를 강건하게 하사 그리스도께서 그의 안에 계심을 믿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몸 안에서 하나가 되게 하십니다. 여러분이 주사랑교회가 성령 안에서 하나 되기를 소원하십니까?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한 사람 한 사람 가지고 있는 자아나 고집이나 아집이나 강한 주장이나 이런 것들을 다 내려놔야 되는 거죠. 내 것을 주장하고 나를 드러내다 보면 주님이 거하실 곳이 없잖아요. 나는 누구의 다스림을 받아야 될까요? 성령의 다스림을, 주님의 다스림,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아야 됩니다. 그러면 내가 말을 하는 말 한마디도 주님이 하시는 듯하게 말씀을 하고, 그래서 지난 주일에 우리가 축복의 말씀 같이 한번 우리 인사했죠. 한번 다시 한번 해보실까요? 미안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기분 좋으시죠? 제가 벌써 기분 좋아지네. 기분 좋잖아요. 상대방이 그런 인사에 말을 듣는다 그러면 기분이 얼마나 좋겠습니까? 행복해지고, 이야, 우리 교회 행복하다. 그러므로 성령은 우리의 믿음을 보존하시고 성장하게 하시고 보다 완전한 신앙으로 인도해 드리심으로 구원을 이루십니다. 성령은 하나님의 능력의 영으로 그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는 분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성령이 필요한 것은 바로 그가 이룩하시는 구원의 역사에 우리가 동참하기 위함인 거고, 그 역사를 바로 깨달아 알기 위함이고 그 구원을 성취시켜 나가기 위함인 것입니다. 이 일을 위해서 우리는 성령 충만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해야 되는 이유를 아시겠죠? 성령 충만이라는 것은 빛이 이 방 안에 가득 찬 것처럼 그리스도께서 내 생활 구석구석에 매 시간 임재하여 계심을 말하는 것입니다. 빛이라고 다 같은 빛이 아닙니다. 리모델링 하기 전에 이 교회가 좀 어둑했어요. 어둑했습니다. 전체적으로 좀 어둑했습니다. 그때는 어두운지도 몰랐습니다. 그런데 리모델링 하면서 조명이 싹 바뀌게 되니까, 이야, 어둡고 칙칙하고 좀 어둡고 뭐 이런 것들하고 좀 환하고 밝고 이렇게 차이가 이렇게 크구나 하는 것을 바로 느끼게 되시잖아요. 네.
성령 충만함을 받게 되면, 성령의 조명을 받게 되면 우리가 빛이 환하게 비치는 것처럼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삶이, 우리의 인격이 환하게 변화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성령 충만함의 역사가 우리 주사랑교회에 먼저 일어나고 우리 교회가 속해 있는 이 지역도 성령의 조명이 일어나고 세상 그 어떤 곳에 우리 성도님들 움직이는 교회로서의 성도가 나아가는 그 영역에서도 하나님의 그 성령의 그 조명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런 말씀을 이제 맺도록 하겠습니다. 요한 일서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는 영이야말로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다 그랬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이룩하시려는 하나님의 나라를 인정하고 거기에 참여하게 하는 영이야말로 진정한 하나님의 성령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슨 방언을 하느냐, 방언을 하지 못하느냐, 귀신을 쫓아내느냐 못하느냐 하는 게 아니고 진정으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과 그 뜻을 알고 거기에 참여하느냐 참여하지 못하느냐 거기에 있다는 겁니다. 진정으로 성령 충만함을 받은 사람은 구원의 복음을 전하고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일에 온전하게 헌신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은 처음부터 이 땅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구원의 역사를 시작하셨습니다. 여러분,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님 떼서 생각하면 안 된다 그랬죠. 분리시켜서 생각하면 안 됩니다. 하신 그 사역에 있어서는 우리가 다르게 얘기할 수 있었지만, 있지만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다 그랬죠? 삼위일체의 하나님이시다. 예정된 주님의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구원을 완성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구원의 은총을 따라 교회를 세우시고 교회로 하여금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해 가도록 역사하고 계십니다. 이 분명하고 뚜렷한 성령의 역사를 알고 협력하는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성령 충만한 신앙, 성령 충만한 가정, 성령 충만한 교회가 되어 오늘 우리에게 맡겨진 복음의 사명을 충실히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성령 강림주일을 맞이하여 에스겔서의 말씀을 하나님 주님께로부터 받았습니다. 성령의 하나님 역사, 성령의 능력, 우리가 하나님 에스겔서의 말씀을 우리가 읽고 접하면서 우리가 체험하고 바로 알아서 항상 성령 충만한 삶을 살게 될 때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인생, 우리가 죄에서 자유한 인생, 천국에 넉넉히 들어가는 복된 인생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바벨론의 포로 생활에서 조국의 수도 예루살렘이 함락이 되었고 민족은 갈기갈기 분열된 상황에서도 생명과 민족 회복의 새로운 소망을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닥친 상황이 아무리 어렵고 힘들지라도 결코 희망을 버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른 뼈들을 하나님의 생기로 일으키시고 살려내신 주님, 우리의 영혼이 마른 뼈와 같사오니 우리에게 생기를 허락하시고 새 힘과 새 생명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